안녕하세요. 냥냥몽냥입니다. 오늘은 바로 파이파이 베어라는 이거 언박싱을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이거 종류는요. 일단 딸기 베어가 있습니다. 귀엽죠? 자, 일단 딸기 베어를 보시죠. 이렇게 딸기 베어가 딱 나와 있고요. 귀엽네요. 되게 귀여운데. 자, 딸기 베어! 딸기 베어 놔주겠습니다. 딸기 베어. 그 다음에 이 소다 베어. 소다 베어요. 소다베어. 이제 이렇게 <laughs> 소다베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콜라베어입니다. 코카콜라 기본 브랜드 이미지 따가지고 이렇게 코카콜라 음료수 겉에 색깔을 해가지고 짠! 콜라베어. 그리고 이렇게 축축축 보시면은 여기 빨대가 있는데 이 버블티라는 음료가 있거든요. 버블티라는 음료, 이렇게 음료랑 빨대까지 있는 모습입니다. 아이고. 자, 버블티 베어 보여드릴게요. 버블티 베어는 노란색이고요. 그 다음은 무슨 베어일까요? 별자리 베어인데요. 별자리 베어는 이렇게 별자리가 이렇게 그려져 있고, 이렇게 밤이라 이렇게 검정색이 이렇게 돼 있는 모습이고요. 자, 다음은 포도베어, 보라 색깔 베어인데요. 이렇게 보라색으로 베어가 돼 있고요. 아! 여러분 잠깐만요. 아빠 또 버블티 베어 떨어졌어. 아, 여러분 버블티 베어가 떨어졌어요.
좀 달라고?
네, 저기 떨어졌습니다. 저기 있는데. 자, 다음 거 소개하고 있을게요. 마지막! 그로. 짠. 자, 마지막으로 짜잔! 아무도 모르는 시크릿이에요. 시크릿. 95개를 뽑으면 그 중에 한 개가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확률로 나온다고 합니다. 뭔지 몰라서 하얀색으로 했고요. 자, 몇 개냐? 7개의 베어들 중에 저는 뭐가 나올까요? 볼펜. 볼펜 없나요? 볼펜 없나요? 에헴. 볼펜. 뭐 알람이 울리네요? 다시 울림. 자, 이제 뭘 뽑을지 체크를 해볼게요. 저는 일단은 딸기 베어는요. 일단 딸기 베어는 일단 안에 폼볼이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<clears throat> 뭐 좋진 않고요. 얘는 이 소다 베어는 완전 확정인데 이 소다베어가 확정인 게 무엇보다 이게 너무 시원해 보이고 너무 안경 쓴 게 귀여운 거예요. 이거 코카콜라 베어, 포도베어, 별자리 베어, 시크릿 예쁘면 나오면 좋겠는데요. 저는 그래도 시크릿이 나오면은 예쁜 시크릿이었으면 나오면 좋겠습니다. 근데 막 무지개 이런 거는 안 예쁠 것 같고요. 되게 예쁜 디자인으로 막 되면은 괜찮을 것 같고요. 아니면은 소다베어 나오거나 시크릿이 예쁘면 시크릿 나오고요. 여기서 나오기 싫은 거는 굳이 뽑으면은 뭐 다 귀여워가지고 뭐 안 될 건 없을 것 같은데요. 아, 이 별자리 베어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어쩌려면은 눈을 감고 있어요. 자, 이 중에 뭐가 나올지 과연 열어보겠습니다. 마스터 가운을 뻗고, 자, 드디어 개봉의 시간. 개막 해가지고 봉지예요, 봉지. 색깔만 살짝 볼게요. 여기 구멍이 있는데 뭔 색이죠? 파란색인 것 같은데요? 일단 까보겠습니다. 안 봐요! 안 봐요! 와, 소다베어다! 아, 소다베어잖아. 소다베어가 나왔어요. 팔도 이렇게 앞뒤로, 우와, 와, 이렇게, 와, 아니, 분리가 되나요? 아니, 망했네, 이거! 안 돼! 가짜! 나사가 좀 헐렁하게, 많이 헐렁하게, 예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왜 이래요, 이거? 여러분, 저는 이 중에, 저 눈 감고 진짜 뽑을게요. 아닌데, 이 중에, 진짜, 이거요. 여러분, 6개 중에 2번은 이게 틀려도 되죠. 자, 안 보이게 잘 닫았고요. 자, 여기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와, 이렇게 소다베어가 나온 겁니다. 이 녀석은 거의 나올 확률이 없어요. 그래서 빼줬고요. 자, 저거, 네, 조립 돼가나요, 잘?
흔들지 마. 잘 빠져. 조심해.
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? 아니면 얘가 이상한 건가요?
몰라.
여기도 잘 빠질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돼. 아! 야, 이거 나중에 글루건을 좀 붙여주세요. 네. 이게 살살 좌우로 움직이고요. 이게 살살 붙여져. 이게 미스 때문에 못 피고요. 글루건! <laughs> 이렇게 따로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이거 저기요. 팔이 자꾸 날아가요. 팔이 자꾸 날아가요.
어디 갔어?
팔이. 이거 보면은 딱 머리를 딱 열었는데, 아, 귀엽다. 나올 수 있어? 아, 너무 귀여워요. 이럴 수가. 아, 살짝 더럽네요. 이게 물안경인가봐요. 물안경 안에가 안경 알이 진짜 투명하게 있고요. 여기 보시면 구름 모양도 있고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가 있습니다. 자, 파이파이 베어 중에 이 귀여운 소다베어가 원해주던 소다베어가 나왔고요. 이 틀만 이렇게 따로 닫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소다베어가 탑승한 요 장치를 이렇게 딱 닫아주면은, 와, 이것도 너무 예뻐요. 보세요. 이 베어가 없어도 너무 귀여워요. 이거 자체로 색감이 너무 아름다운데요. 팔만 좀 잘 고정이 돼서 나왔으면 좋겠고요. 미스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눈송이도 있고 전체적으로 시원한 그런 컨셉인 것 같은데 얼음도 보니까 시원하고 이 물안경도 쓰고 수영모자도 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약간 수영하는 그런 귀여운 곰돌이 컨셉, 시원한 여름 컨셉, 이 소다베어 만나봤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이 여름은 이렇게 꺼낼 수가 있다는 거. 이래서 친구들이 갖고 노는 거에 넣어서 놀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컵에다가 이거 하고 딱 따르면은 소꿉놀이 할 때도 유용하고요. 소리도 아주 좋으니까 여러분도 꼭 구매해보시길 바랍니다.
꼭 사야 됩니다. 꼭! 꼭! 꼭이요. 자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, 좋아요. 그리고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. 몇 초라도 남기지 마시고 좋아요 꼭 누르시고 구독도 제발 눌러주세요. 여기 이런 재밌는 것도 엄청 많고요. 그러니까 구독 꼭 눌러주고 다른 영상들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안녕!